카페인이 여러분들의 몸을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이때서부터는 양의 양을 옛날에 드시는 양대로 서서히 줄여가고 커피 관장 그대로 해가게 된다면 어느 때가 되면 약을 더 훨씬 줄여도 커피 관장이 여러분들의 우울감이나 신경 예민을 완화시켜 가지고 삶의 질이 훨씬 더 좋아질 것이라 생각합니다. 저는 커피 관장을 약 10년 동안 1년에 약 350일 정도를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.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여러분 커피 관장을 잘 모르시면 막 허접하게 별 효과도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커피 관장을 약 한 달 정도만 매일 하루에 한 번씩만 꾸준히 해보시면 커피 관장을 안 하고는 못 배길 겁니다. 커피 관장이 주는 우울감 또 신경 예민함을 완화시켜 가지고 우리의 삶의 질을 올려주고 우리를 활기차게 또 행복한 호르몬을 쏟아낼 수 있는 요법이기 때문입니다.